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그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의 단잠을 깨워주시고 주님의 임재하심 앞으로 주의 성전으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우리를 부르시고 찾으시는 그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오늘도 주님 앞에 왔사오니 우리의 방황하는 영혼들이 오늘도 주님 주시는 참 평안과 은혜로 충만하게 해주시고 갈 길을 알지 몰라 못하, 갈 길을 알지 못해 이리저리 방황하고 헤매는 우리의 영혼이 오늘도 주님 이끄시는 은혜 가운데 온전히 붙들림 받을 수 있도록 흔들리지 않은 믿음으로 주님 앞에만 나아가는 이 아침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 여전히 우리의 삶의 문제들이 우리를 어지럽게 만들고 우리를 방황하게 하고 우리의 걸음을 주저앉게 만드는 참 많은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흔들리지 않는 산과 같고 변하지 않은 요새와 같고 우리가 피할 바위이심을 믿어서 오늘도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어지럽고 혼란스럽지만 그래서 더욱 주님께로만 가까이 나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행할 바를 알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시며 우리의 손과 발에 오늘도 주님께서 동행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뜻만 이루어, 이루고 살아가는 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는 귀한 말씀을 우리가 아멘으로 받습니다. 이 말씀을 지켜 행하고 삶으로 열매로 드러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시고 나서 본격적으로 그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 장에서는, 어제 오늘 읽은 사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유대에도, 유세, 유대에서 갈릴리로 가시는 중간에 사마리아를 잠깐 들르시는 그런 장면, 사마리아 수가라고 하는 동네에 들르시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예수는 물을 길러 나왔던 한 여인을 만나고 그를 생명의 샘물로 인도하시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과의 만남이 매우 이례적인데요. 그 이유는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과 별로 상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남자, 여인의 말처럼 남자가 여인에게 와서 물을 달라 하는 것이 그렇게 흔한 일은 아니고요. 유대인 남자가 그것도 사마리아 여자에게 이런 일을 하는 것은 매우 드문, 아주 거의 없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이 여인이 만난, 어저께도 우리가 살펴보셨겠지만 여인과 예수님이 만난 시간도 매우 중요합니다. 어, 육 시, 여섯 시라고 했고 우리 시간으로 말하면 한낮, 정오 열두 시 정도 해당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오는 시간과도 맞지 않죠. 어, 그러니까 이 여인은 물을 깃기 위해서, 물은 길, 기르기는 길러야 할 텐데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사람들이 잘 오지 않는 시간을 일부러 택한 것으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그의 눈높이에 맞춰서 물과 관련된 대화로부터 이 여인과의 영적인 대화를 이제 쭉 시작하게 됩니다. 물을 달라라고 하는 여러 대화들이 계속되죠. 이러면서 예수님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이 샘물이 있는데 그것을 네가 원하는가? 이 여인에게 간접적으로 물으셨고요. 아유, 그런 물이 있다면 얼마든지 내가 마시고 싶고 평생 물을 기르러 오지 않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질문을 덥석 이렇게 물게 됩니다.
자, 십육 절부터는 그래서 오늘 읽으신 말씀이죠. 어, 예수님과 이 여인과의 진지한 대화가 이어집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이것이 이제 예수님이 일부러 이 여인을 찾아오신 목적과도 부합하다, 부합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라고 하는, 예, 지금까지는 물에 대해서, 샘물에 대해서, 마르지 않은 물에 대해서 쭉 대화를 하시다가 갑작스럽게 네 남편을 데려와라 라는 다소 뜬금없는 질문을 하셨고요. 이 여인은 남편이 없습니다. 갑작스럽게 마치 선문답처럼 훅 하고 들어오는 이 질문 앞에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질문은 여자의 자존심을 건드는 질문이기도 하고요. 그야말로 뼈를 때리는 그런 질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남편이 없다라고 하는 이 여인의 말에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미 다섯 남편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남편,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 여섯 번째 남편도 이 여인의 남편이 아니죠. 혹자들은 이 말 때문에 이 사마리아 여인이 남편을 바꾸는, 걸핏하면 남편을 바꾸는 부도덕한 여인으로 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눈을 피하기 위해서 한낮에, 대낮에 사람들이 오지 않는 시간에 우물을 기르러 왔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이것은 당시 여성들의 삶을 이해하면 금방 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여성들은 남편을 자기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아무런 권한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 권한은 일방적으로 남자들에게 있었죠. 그러니까 모세의 율법에 말한 것처럼 이혼 증서만 써주면 얼마든지 아내를 버리고 새롭게 장가를 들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면 지금 이 여인은 지금까지 다섯 남자들로부터 버림받은, 이혼 증서를 쓰고 버림받은 여인이고요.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어떤 이유인지는 알 수 없지만 지속적으로 남성들에게 버림을 받아온 매우 불쌍하고 가련한 여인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여섯 번째 남편과도 살고 있는데 언제 또 이 남편에게 버림받을지 모르는 매우 불안한 상태이고, 따라서 영적으로 공허하고 그 무엇으로도 이 공허함을 채울 수 없는 정말로 불쌍한 여인이 이 사마리아 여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여인은 자기 그, 여, 그 영혼의 영적인 갈급함에 대해서 늘 이것을 갈급해하고 있었고, 예수님께서 남편을 데리고 오라라고 하는 이 질문에 자신의 본심을 이렇게 이십 절에서 드러내게 되었습니다. 여기를 한번 읽어보시죠, 여러분. 이십 절 같이요. 시작. 우리 조상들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이십일 절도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아멘. 여러분, 지금 예수님과 이 여인과의 대화의 흐름을 가만히 보십시오. 우물물 얘기하다가 생수를 이야기하다가 남편을 데리고 오라 이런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예배 장소에 대해서 이 여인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여인은 그야말로 영적인 갈급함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어디서, 어디서 예배하는 것이 옳습니까? 갑자기 남편 이야기를 하다가 이 여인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조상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라 라고 말하고, 너희들은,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꼭 반드시 예루살렘에서 예배해야만 한다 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는데, 어디서 예배하는 것이 맞는가? 무엇이 맞냐? 어디가 진짜 예배 장소인가? 라고 이렇게 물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이 여인은 예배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영적으로 지금 갈급하고 있는, 갈급하고 있는 거죠. 생수를 길러 오고 물을 마시고자 왔지만 얼마나 이 영혼이 갈급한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이, 어, 매일같이 길어내는 이 물로는 어, 그 영혼을 채울 수 없는 영적인 갈급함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사마리아 사람들과 유대인들이 예, 교류하고 상종하지 않는 특별한 이유가 있죠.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하면서 특별히 앗수르가 혼혈 정책을 썼기 때문에 사마리아 사람들은 어, 이방 사람들과 피를 섞이고, 그래서 혼혈아들이 주로 살고 있는 곳이 사마리아였기 때문에 혈통을 매우 중시하는 유대인들은 이 사마리아 사람들과 결코 교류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북쪽의 사마리아 사람들은 자기들 나름대로의 종교를 만들고 그리심산의 예배 처소를 만들고 또 모세 오경만을 선택해서 예배드리는 매우 독특한 예배 방식을 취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여기서 그리심산에서 예배하라고 하는데 꼭 예루살렘으로 가야 합니까? 그리심산에서 예배하고 있지만, 모세 오경만을 읽으면서 예배하고 있지만 그래도 그것으로 채울 수 없는 영적인 갈급함이 이 여인에게, 여인으로 대표되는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있었다라는 말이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십일 절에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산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니다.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올 것인데 그때 예배해야 된다. 여인은 장소에 대해서 묻고 있는데요. 예수님은 예배 때가 언제인지를 묻고 있습니다. 그때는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때다, 때다 이렇게도 말씀하셨죠. 자, 여러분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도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자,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라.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여자는 영적 갈급함을 가지고 예배의 장소에 대해서 물었고 예수님은 때, 때에 관해서 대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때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때다 그랬고요. 아버지께서 찾으시는 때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영 안에서, 이 말의 원어에서는 성령 안에서 그리고 진리 안에서라는 뜻입니다. 영 안에서, 하나님의 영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 안에서, 성령 안에서 예배하는 것, 그리고 진리 안에서, 즉 하나님을 아는 지식 안에서 예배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아는 믿음으로 그의 영이신 성령 안에서 예배하는 것이 진짜 예배이고, 이것은 장소와 상관없는 것이고, 이제는 참 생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토록, 그토록 저들이 찾고 기다리고 있었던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가 생수이고 그가 메시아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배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대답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들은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했지만 이제 내가 이 땅에 메시아로 왔고 나를 통해서 예배하는 것이 진짜 예배이다. 그것이야말로 영적인 갈급함을 그토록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갈급함을 채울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배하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나의 존재의 근원을 이루고 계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어야만 내가 존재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내 영적인 갈급함을 채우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생명의 샘물을 나에게 공급해 주시는 분이시죠. 예수님은 나에게 늘 다가오셔서, 먼저 다가오셔서 내가 그니라. 이십육 절에 보시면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내, 너희들이 그토록 찾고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가 바로 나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은 항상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시고 내가 너희에게 영적인 갈급함을 채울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의 샘물이 되시는 영원한 메시아다라고 예수님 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갈급한 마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충만하게 될 수 있도록, 내 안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예수님만이 내 영적인 갈급함을, 내 삶의 필요와 어, 간구를 채우고 또 남으시는, 남음이 있는 그러한 분인 줄로 우리가 분명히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으로 예배하는 사람으로, 그 주님으로 만족하는 사람으로, 그 주님만 믿고 고백하며 순종하는 사람으로 다시 한번 결단하시면서 이 아침에 주님의 은혜를 구하시고요. 우리 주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영원한 평안과 위로와 안식과 만시, 만, 만족으로 오늘도 우리의 영혼이 충만하게 채워지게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영원히 주리지 않는 생명의 양식 되시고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수 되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감격하며 찬송하고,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나의 영적인 갈급함을 채울 수 없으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내 영혼을 채우실 수 있음을 믿고 고백하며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 드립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의 빈 마음에, 우리의 빈 심령에 찾아와 주옵시고 오직 예수로만, 오직 예수로만, 오직 복음으로만 충만하게 채워지는 이 아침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만이 나의 존재의 근원이심을 분명히 믿사오니 그 예수님 한 분 때문에 기뻐하며 감사하며 즐거워하는 복된 한 날 될 수 있도록, 아니 평생 그렇게 예수님으로만 충만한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로 충만하게 원하여서 오늘도 감사함으로 찬송함으로 주님 말씀을 읽고 깨닫고 묵상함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온즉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만으로 충만하게 우리의 삶을 채워 주시옵소서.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부르고 찾고 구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의 기도와 간구를 오늘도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니 주님, 우리의 기도대로 우리의 소원대로보다 넘치도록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